이천이십삼 년 삼월 캘리포니아의 햇살 아래에서 한 은행이 조용히 무너졌습니다. 은행 앞에는 줄도 고함도 아우성도 없었습니다. 그저 수많은 손가락이 스마트폰 화면 위를 스르륵 스쳐 지나갔을 뿐이죠. 그 결과는 하루 만에 사백이십억 달러, 약 오십오조 원이 예금 계좌에서 빠져나간 사상 초유의 디지털 뱅크런이었습니다. 잠깐 구독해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 은행의 이름, 여러분도 잘 아시는 실리콘밸리 은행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생각보다 한국의 내일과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럼 한국형 디지털 뱅크런의 가상의 시나리오를 한편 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어느 평일 오전 서울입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던 오전 열한 시 삼 분 스마트폰 상단에 알림이 하나 뜹니다. 속보, 땡땡 경제티비, A은행 유동성 위기, 예금은 안전한가? 썸네일에는 붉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당신의 예금, 진짜 괜찮습니까? 영상 속 앵커는 최근 A은행의 부동산 관련 exposure, 부실 가능성이 높은 차주의 대출 비중, 그리고 주가 급락 그래프를 나열하며 말합니다. 공식적으로는 문제 없다고 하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유동성 압박이 상당하다는 이야기가 금융권에 돌고 있습니다. 몇 가지 팩트의 해석과 추측이 섞입니다. 영상을 보던 사람들 머릿속에는 냉정한 재무제표보다 먼저 이런 감정이 떠오릅니다. 어, 나 저 은행에 예금 있는데. 한국은 이미 성인 대부분이 스마트폰으로 금융을 처리하는 나라입니다. 인터넷 모바일 뱅킹 등록 고객은 이천삼백만 명이 넘고 모바일 뱅킹 이용 고객도 이천만 명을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인터넷 뱅킹 전체 이용 건수 중 모바일이 차지하는 비중은 팔십구 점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래서 영상을 다 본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은 은행 지점에 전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휴대폰에서 뱅킹 앱을 여는 것입니다. 영상이 올라간 지 사십 분쯤 지났을 때 카카오톡 단체방 알림이 연달아 울립니다. 야, A 은행 진짜 위험하다는데? 아까 유튜브 봤냐? 난 일단 옮김. 난 몰빵이라 좀 쫄리네. 누군가는 본인의 계좌 잔고 캡처와 함께 이거 전부 다른 데로 옮겼다는 인증샷을 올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소문이 백 퍼센트 사실이냐 아니냐가 아닙니다. 남들이 이미 움직였다는 정보가 핵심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때도 그랬습니다. 몇몇 벤처 캐피털이 에스브이비에서 돈 빼라고 포트폴리오 회사들에게 이메일과 메신저로 알린 순간 유동성 위기는 가능성에서 현실로 바뀌었습니다. 미국 규제당국 증언에 따르면 고객들은 이틀 동안 거의 전 예금을 빼내려 시도했고 첫날에만 사백이십억 달러 인출 요청이 몰렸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네트워크 외부성이라고 부릅니다. 소수의 발언이 네트워크 구조를 통해 다수의 행동을 한꺼번에 바꿔버리는 힘입니다. 한국에서는 그 무대가 카톡 단체방, 주식 코인 커뮤니티, 텔레그램 방일 뿐이죠. 점심시간 열두 시 삼십 분, 사무실, 카페, 식당에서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야, 너 A 은행 쓰지? 그거 봤어?
에이, 설마 망하겠냐? 야, 에스브이비도 하루 만에 갔대. 그냥 조금만 옮겨놔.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농담을 섞지만 속으로는 불안합니다. 설마라는 말 뒤에는 항상 그래도 혹시가 따라 붙습니다. 한국은행 지급결제 통계를 보면 하루 평균 계좌이체 규모는 약 백조 원 수준입니다. 이 중 인터넷 뱅킹을 통해 이체되는 금액은 약 팔십오조 구천억 원이고 모바일 뱅킹 일평균 이용 금액은 십칠조 구천억 원입니다. 또 모바일 뱅킹 하루 평균 이용 건수는 이천사백오십오만 건, 초당 약 이백팔십 건의 거래가 앱에서 처리되는 셈입니다. 이 말은 곧 이미 돈이 움직이는 기본 무대가 스마트폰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가정을 하나만 얹어보겠습니다. A은행 고객의 십 퍼센트 정도만 일단 옮겨놓자고 마음먹고 몇 시간 안에 한 번씩 이체를 한다면 A은행이 국내 대형 시중은행이라면 불과 몇 시간 사이에 수조 원 규모의 예금이 이탈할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에스브이비가 하루 동안 사백이십억 달러 인출 시도를 겪었다는 사실을 떠올리면 한국에서는 그에 준하는 숫자가 더 짧은 시간 안에 움직일 수 있는 토대가 이미 갖춰져 있는 셈입니다. 물론 여기까지는 현실 데이터를 바탕으로 구성한 가상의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나 전혀 불가능한 상상은 아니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오후 두 시 A은행의 모바일 앱이 눈에 띄게 더뎌집니다. 접속 대기 중입니다. 일시적 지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구가 뜨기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이 화면을 캡처해 커뮤니티에 올립니다. 앱 느려졌는데 진짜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제일 무섭다. 빨리 옮겨. 이쯤 되면 A 은행이 근본적으로 얼마나 튼튼한 은행인지 따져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뱅크런의 심리는 언제나 같습니다. 진짜 망하냐 안 망하냐보다 내가 먼저 뺄 수 있느냐 없느냐. 이천칠 년 영국 노던록 사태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노던록은 도매자금 의존도가 높고 유동성이 취약했지만 장부상 자산이 모두 무가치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영란은행 긴급자금 지원 요청 뉴스가 나오자 예금자들은 자산 건전성을 따지지 않고 줄 서서 인출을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한국에서는 그 줄이 은행 앞이 아니라 서버 안에서 서는 것뿐입니다. 오후 네 시 영업시간 마감이 다가옵니다. A은행 재무 담당자들은 예금 잔액 변화를 보며 서로의 얼굴을 쳐다봅니다. 오늘 하루에만 빠져나간 예금이 이 정도라고요? 만약 이런 상황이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벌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도 에스브이비처럼 하루 혹은 반나절 만에 위기 단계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행히 한국의 현실은 이 가상의 시나리오보다 한 단계 앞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지급결제 동향을 보면 한국의 금융이 얼마나 빠르게 디지털로 옮겨갔는지 숫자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뱅킹 일평균 이용 건수는 이천칠백삼십오만 건 중 모바일 뱅킹 이용 건수가 이천사백오십오만 건으로 팔십구 점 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인터넷 뱅킹 일평균 자금이체 금액은 팔십오조 구천억 원, 그중 모바일 뱅킹 이용 금액이 십칠조 구천억 원으로 이십 점 구 퍼센트 비중을 차지합니다. 즉, 인터넷 뱅킹 열 건 중 아홉 건이 스마트폰에서 일어나고 금액 기준으로도 모바일 비중이 상당한 추세입니다. 여기에 전체 계좌이체 거래까지 합치면 국내 하루 평균 계좌이체 금액은 약 백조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이 모든 숫자는 뱅크런이 일어난다면 은행 창구가 아니라 스마트폰 화면 위에서 벌어질 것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과거 노던록 때는 티비 신문 뉴스로 영란은행 긴급 지원 사실이 알려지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내일 은행 가야겠다고 결심한 뒤 실제로 지점에 가서 줄을 서고 순서를 기다린 다음 인출을 요구했습니다. 여기에는 최소 하루 단위의 시간 간격이 존재했습니다. SVB 때는 채권 손실 유상증자 발표가 나오고 브이씨들이 이메일, 메신저, 전화로 에스브이비에서 돈 빼라고 알리고 스타트업들이 바로 노트북과 스마트폰으로 이체를 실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에만 사백이십억 달러 인출 시도가 몰렸고 하루짜리 뱅크런이 가능해졌습니다. 한국은 여기에 한 단계가 더해져 있습니다. 유튜브, 틱톡 릴스 영상 하나가 몇 분 만에 수십만, 수백만 조회수를 찍고 카카오톡 단체방, 텔레그램 방에서 캡처 이미지와 링크가 순식간에 복제됩니다. 즉, 정보가 사람들에게 도달하는 시간과 그 사람들이 앱을 켜고 이체 버튼을 누르는 시간 사이에 사실상 지연이 없습니다. 에스브이비가 하루짜리 뱅크런의 신호탄이었다면 한국에서는 몇 시간짜리 뱅크런이 벌어질 토대가 이미 갖춰져 있는 셈입니다. 이렇게 속도가 빨라진 시대에 중앙은행과 금융당국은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그럴 일 없습니다라는 말만 반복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금융기관 대출 채권을 담보로 하는 긴급 여신제도를 신설한 것입니다. 내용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은행이 보유한 기업 대출 위주로 신용등급, 부도확률 등을 기준으로 건전한 채권을 골라 담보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기존 상시대출 제도는 국채, 통안채 같은 시장성 증권만 담보로 썼는데 이 제도는 처음으로 비시장성 자산인 대출 채권을 담보풀에 포함시켰습니다. 언론과 하는 설명을 종합하면 취지는 명확합니다. 모바일 에스엔에스 확산으로 단기간 대규모 예금 인출이 가능한 디지털 뱅크런 위험에 대비해 은행 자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대출 채권을 중앙은행 담보로 미리 확보해 두겠다.
평소에는 은행들이 대출 채권 정보를 한국은행에 넘겨주고 한국은행은 이를 평가, 사전 등록해둡니다. 그러다가 금통위가 유동성 위기라고 판단하는 상황이 오면 해당 은행은 그 대출 채권을 담보로 긴급 여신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제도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전 등록. 위기 상황에 처음 보는 담보를 들고 와서 받아달라고 하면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심사 시간만 며칠이 걸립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담보풀을 넓혀놓고 위기 때는 그 풀 안에서 바로 꺼내 쓰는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두 번째, 비시장성 자산 포함. 시장에서 바로 팔 수 있는 국채 통안채뿐 아니라 대출 채권까지 포함하는 것은 유동성 공급 여력을 은행 자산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키우는 효과를 노린 조치입니다. 세 번째, 모의 훈련 아이티 테스트. 한국은행은 제도 시행 전까지 금융기관과 아이티 시스템 점검 테스트를 진행하고 필요시 디지털 뱅크런 상황을 가정한 모의 훈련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종의 금융 재난 대응 훈련을 정기적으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물론 긴급 여신 집행에 실제로 며칠은 필요할 수 있고 디지털 뱅크런이 몇 시간 단위로 움직인다는 점을 감안하면 시간차 리스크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보다 훨씬 크고 빨라진 안전판이 생겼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디지털 뱅크런을 막는 가장 앞단의 장치는 예금자 보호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는 일 인당 일 금융회사 기준 원금과 이자를 합쳐 오천만 원까지 보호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일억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금융위원회 예금보험공사 설명에 따르면 오천만 원 기준에서도 개인 예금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액 보호 대상에 들어왔고 일억 원으로 올리면 사실상 대부분의 개인 예금이 보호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정리하면 은행이 파산해도 일억 원까지는 국가가 책임진다는 제도적 약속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 같은 규제입니다. 한 줄 정의를 하면 삼십 일 동안 최악의 상황에서 나갈 수 있는 순현금 유출액을 계산하고 그만큼 또는 그 이상 고유동성 자산을 쌓아두라는 규제입니다. 국제 기준은 LCR 백 퍼센트 이상이고 한국의 주요 은행들은 이 기준을 상회하는 수준에서 유동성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 외화 LCR 규제를 통해 외환위기 같은 외화 유동성 위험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엔에스에프알 안정적 순자금 조달 비율 같은 규제는 일 년 이상 안정적인 자금 조달 구조를 유지하라는 취지로 노던록처럼 단기 도매 자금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를 제한합니다. 요약하면 예금자들이 한꺼번에 나와도 최소 삼십 일은 은행 스스로 버티게 만들고 그 뒤에는 중앙은행과 국가가 나서는 구조입니다. 여기까지 살펴보면 디지털 뱅크런은 기술의 문제이기도 하고 제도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결국 심리의 문제라는 점이 드러납니다.
한국은행과 금융당국은 일 인당 일억까지 예금을 보호하겠다고 약속하고 은행들에게 LCR, 엔에스에프알 같은 규제를 통해 일정 수준의 유동성과 건전성을 요구하며 필요하면 대출 채권까지 담보로 받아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레일을 깔아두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이체 버튼을 누르는 손가락은 결국 우리 각자입니다. 카톡 단체방에서 "야, 진짜 위험하다더라. 난 방금 다 옮김이라는 메시지를 봤을 때 머리로는 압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가 있고 한국은행이 뒤에서 받쳐주고 있다는 걸요. 그럼에도 심장 쪽에서는 이런 말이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냥 옮겨 놓을까? 뱅크런은 바로 그 그래도와 그냥 사이의 틈에서 시작됩니다. 줄 서는 뱅크런의 마지막 세대는 노던록이었습니다. 에스브이비는 앱으로 벌어진 뱅크런의 첫 메인 캐릭터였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떤 장면을 찍게 될까요? 유튜브 썸네일 하나에, 단체방 메시지 몇 줄에 수백만 개의 손가락이 동시에 이체 버튼을 누를 수 있는 나라. 이런 나라에서 한국은행이 선택한 전략은 예금자 보호 한도를 일억으로 올리고 디지털 예금 인출 사태에 대한 연구와 모니터링을 강화하며 대출 채권 담보 긴급 여신 같은 과거에는 없던 안전판을 깔아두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개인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디지털 뱅크런 시대에 개인이 취할 수 있는 프로 수준의 다섯 가지 행동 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예금자 보호 한도 안에서 분산하기. 예금은 어디에 많이 넣느냐보다 얼마나 잘 쪼개 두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같은 이억이라도 한 은행에 이억을 넣으면 일억은 보호받기고 두 은행에 일억씩 나누면 사실상 전액 보호에 가깝습니다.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 보면 예금은 수익률보다 예금자 보호 커버리지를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둘째, 이자율만 보지 말고 체력 지표도 같이 보기. 상품 금리가 높은 것만 보고 예금을 옮기는 건 디지털 뱅크런 시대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은행의 체력, 즉 건전성도 함께 봐야 합니다. 해당 상품이 예금보험공사 보호 대상인지 상품 설명서 앱 홈페이지에서 예금자 보호 문구와 마크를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본 건전성 지표도 중요합니다. 자본 비율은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이 규제 기준을 크게 밑돌지 않는지도 중요한 힌트입니다. 같은 종류의 예금인데 특정 금융사가 유독 높은 금리를 준다면 그만큼 위험 프리미엄을 얹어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전문가처럼 보이고 싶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높은 금리는 보너스가 아니라 때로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소문보다 일 차 정보를 먼저 확인하기. 디지털 뱅크런의 핵심은 정보가 너무 빨리, 너무 감정적으로 돈 위에 올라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대비 중 하나가 정보 위생 관리입니다.
위기 소문이 돌았을 때 유튜브 커뮤니티 단체방 글을 본 뒤 언론 기사로 교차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한국은행 금융위원회 예금보험공사 해당 은행의 공식 보도자료 공지를 확인하는 루틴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뉴스, 편집된 그래프, 자극적인 썸네일이 금융 불안을 증폭할 수 있다는 지적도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리스크는 자산이 아니라 정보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나만의 개인용 LCR 만들기. 은행이 엘씨알로 삼십 일 버틸 유동성을 쌓는 것처럼 개인도 몇 달 버틸 비상자금을 쌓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월 생활비 삼 개월에서 육 개월분을 쉽게 인출 가능한 안전자산으로 따로 구분해 두는 것이 재무 설계의 기본 권고입니다. 이 비상금에는 고수익보다 언제 꺼낼 수 있는가, 예금자 보호 대상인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걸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은행이 삼십 일 엘씨알을 지키는 것처럼 개인도 최소 삼 개월은 버틸 수 있는 개인용 엘씨알을 설계해야 합니다. 다섯째, 한 번에 다 옮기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실제 불안이 커졌을 때 기억해둘 만한 행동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소문이 돌았다고 해서 하루 안에 전 재산을 한 은행에서 다른 은행으로 몽땅 옮기지 않는 것. 대신 일 단계 예금자 보호 한도 밖에 있는 금액부터 분산하고 이 단계 같은 은행 안에서도 구조를 점검하며 삼 단계 이후 상황을 보면서 단계적으로 조정하는 방식이 더 안전합니다. 뱅크런의 핵심은 동시성, 즉 모두가 동시에 같은 행동을 하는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데 있습니다. 개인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지혜는 나부터 과도하게 동시성에 올라타지 않는 것입니다. 디지털 뱅크런은 속도의 싸움이지만 금융 안정은 결국 신뢰와 준비의 싸움입니다. 한국은 지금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천칠 년 노던록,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 이천이십삼 년 에스브이비의 교훈을 모아 속도가 더 빨라진 시대에도 신뢰가 먼저 무너지지 않도록 제도를 다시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이 어떤 모습일지는 화면을 보고 있는 여러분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